안녕하십니까. 저절로여행 진명입니다. 오늘은 경주 남산에서도 동남산 쪽에 있는 칠불암을 소개할까 합니다. 칠불암은 매달 한 번이나 두 번씩 찾아오르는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암자입니다. 암자는 법당을 겸한 조그마한 법당 한 채를 마주합니다. 칠불암의 창건 연대와 중창의 기록은 전해지지 않고 있으나 현존하는 유물들로 보아 신라시대에 창건되었다는 것으로 추정한다고 합니다. 지금의 암자는 천구백삼십 년대에 세워졌다고 합니다. 칠불암이라 부르게 된 것은 마당에 있는 바위에 아미타 삼존불을 비롯하여 사방불이 조각되어 있기 때문입니다. 통일신라시대인 팔 세기경에 경주 남산의 칠불암 내 암벽에 조성된 삼존불상과 사면불로 총 일곱 구가 군집을 이루고 있습니다. 마애불상군은 대한민국 보물로 지정되어 있다가 이천구 년 국보로 격상되었습니다.
생각지 않은 많은 일들로 힘든 적도 있어. 그래도 우린 늘 옆에 있어 위로했잖아. 때론 혼자이고 싶은 맘도 없진 않았지만 결국엔 또 우린 하나인 것을 알게 됐잖아. 이제서야 모든 것은
칠불암의 바로 위쪽 신선바위에는 반가상을 한 보살상이 있습니다. 절에서 약 이백 미터 정도의 등산로를 따라 올라가야 합니다. 신선암 마애보살 반가상 또한 팔 세기 후반에 조성된 석조 마애 반가상 유상입니다. 당시 신라인들이 산봉우리 절벽에 바위면을 얕게 파고 고부조를 새긴 것입니다. 반가상은 절벽 꼭대기에 남쪽을 향하여 조각되어 있습니다.
너의 존재는
지금으로부터 천삼백여 년 전에 만들어진 신라시대의 훌륭한 작품입니다. 마애 불상 바로 아래는 낭떠러지 절벽을 이루고 있습니다.
시간이 흐를수록 넌 나에게 더 깊은 사람이 되어 언제나 나의 곁에 늘 있어줘.